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거 아카나 이번에 차 있다 버기. 고연차 남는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차를 먼저 끌고 파밍하는 게 원래 기본적인 예의 아닌가?
아니 형님 딱 파밍 동선.
예의 없어. 싸가지 없는 새끼야 형.
BJ는 좀 다른가?
아니 그게 아니라 파밍 동선이 내 마지막이 저기야.
아, 그렇게 오래 파밍하게?
그럼요.
아, 왜?
원래 파밍 든든하게 하고 가라고 쪼이 형한테 배웠는데.
그럼요. 피오 형이 지금 눈치 줬는데 거기서 그럼요?
아니 그게 아니라 쪼이 형한테 배운 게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럼요?
쪼이 뭐?
쪼이 형한테 배웠어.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사람이 쪼인가 혹시?
걔한테 배운 거 나한테 써먹지 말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배워가는 거지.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사람이
씨야 좀 내 말 좀 듣지?
확인.
오케이. 배워가는 거라고 형. 오케이?
확인.
이제 하나 배웠어. 쪼이 형이 파밍을 오래 해가지고
학파트에서 파밍 뒤지기 오래 하더라더네. 학파트 1분 파밍하고 센터 들어가려고 학파트 가는 건데.
쪼이 형만의 생각이 있나봐요.
아, 쪼이 진짜 AK 막 하는 거 보면 신기하네. 그렇게 우승하는 거 보면. 나도 할 수 있나? 혹시?
아 쪼이 형 AK 우승 그거 한 것도 아니지. 나 같은 경우 5회 우승.
또 시작됐네. 진짜. 아유.
쏘리. 형님 이런 말 하기 그렇지만 벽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합니다 형님.
벽이 뭔데? 3인칭의 벽?
예?
아, 근데 아니던데?
아니 그 벽 있잖아.
뭐?
그러니까 벽달의 벽. 그 벽.
그래, 3인칭의 벽, 그 벽달. 아, 아니던데?
아이 모두가 평등해요 진짜로.
그래?
그래봐도 옥상은 안 보이고 그 골 안에 단면은 안 보여. 여기 2번도 안 보여.
2번은? 그래봐도 일단 2번 출발해. 그러면 2번 없어.
야, 내 오른쪽 골에서 차 올라와.
빠져. 빠져.
둘. 좀 뭔데? 야, 씨.
일단 2번 들어가자.
못 빠져? 말을 해봐.
미나스 들어가.
빠질 것 같은데?
못 빠진대, 못 빠진대. 백업 해줘야 돼 그럼.
오케이.
해줘.
그냥 너가 안 빠진 거 아니야, 후쿠야?
아니야. 야, 지나간다. 3명.
뭐야?
3명, 3명, 2명, 3명.
야야야 씨.
이걸 잡았어?
바퀴 터졌어.
차 불난다. 세운다.
하나 더. 이거 하나 더 피해인데, 지금.
필 라스트 필 핑 필. 그리고 투이트고 때 뚝배기도 없었어.
이는 조금 더 올려도 돼. 내가
확킬이다 나.
아, 기절.
나이스.
미나스 들어가자고 빨리.
벌려 벌려 죽여 벌려.
네, 좋아요.
배열만 챙길게.
선생님, 제가 3kill 먹었어요. 어때요? 그 3kill 먹여드렸습니다.
근데 조심하세요.
제가 마지막 봤을 때도 없었어요. 꼭대기 능선까지 없었습니다.
있으면 2번을 꺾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교전 못할 것 같아 그게. 아, 타라.
폭 터진다.
예.
망가?
어가.
망강인 것 같은데. 또 타라.
예.
나보다.
2번 하면 지금 2번.
아는데 저기
오른쪽 사진에 오른쪽 사진에.
아니 뭐야?
여기 핑 4번.
야, 이거 망가 사람 없는데. 망가 들어가. 망가 없어 이거.
방어 들어갈까요?
아, 내 오토바이. 아, 새끼야! 어디야? 나 오토바이 터뜨린 새끼.
능선, 마법관 능선, 마법관 능선.
<laughs>
나 저기 들어가봐, 봐줄게. 야, 있다, 망강 있다, 있다.
빠진 중.
방금 두대 때려놨고. 빠져. 그리고 2번 싸우고 있다. 이거 우리 바로 남쪽 봐야 된다 우리. 여기 2번 애들 올 거야. 조절 끝나면.
그 흑구는 차.
서소리 서소리 오토바이 소리.
아니.
출발 준비. 뒤 출발 준비.
아니.
이거 중앙서 빠지는 거 봐줘. 중앙서 빠지는 거 봐줘.
오케이.
미나 빼지마. 빼면 안 돼. 오토바이 소리. 오토바이 지른다. 지른다. 도로 지른다.
나 여기서 그럼 뒤에 본다.
와, 도로야 망강 앞에 나와서 쏜다. 망강 봐봐.
능선 해우소. 기다려봐. 해우소 능선 때문에 안 돼.
남쪽이 졸라 쏜다.
이거 봐줘봐 아까나 거기.
예.
망강 안 빠진다.
차 타고 나온다. 또 나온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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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2번.
나 이거 땡겨서 창고에서 뒤볼게 이거 윤호 형 이제부터.
기절.
망강 계좌.
망가 박아야 돼.
한 대 더, 한 대 더.
아카나 가자.
예.
바퀴 내고 밖에 속도 밖에 하나 있다.
아까 찍혔네. 야 박았다.
도로가 한 팀 지른다.
우리 집 박았다. 아닌가?
뭐 너네지? 박는다 박았다.
박았어.
픽트, 픽트.
기절. 둘 찔렀어 이번에. 이번에 둘 찔렀다. 아카나 왼쪽 가야 돼.
예.
둘 찔렀어 2번까지.
우리 각오해도 된다. 둘 잡았으니까.
왼쪽으로 봐줘. 왼쪽으로 와라지 쪽으로 가줘. 와라지 쪽에 있을 거야. 2층 집 쪽에. 2번 2층 집 쪽에.
뒤에 뭐야?
지금 픽스 지금 온다. 능선에. 내가 잡아줄게.
걔 다른 애인데 깨는데? 둘 이미 들어갔는데?
너콩 하고.
같은 팀일 거야. 같은 팀 맞을 거야 능선에.
어디 능선? 어디 능선?
Ping ping ping.
그 조심해 거기.
내집 사운드?
핑에 3번에 있대.
한 대 맞췄어.
그 2번 집부터 2번 집 정리해봐 아카나.
3번 한 대 맞췄어.
2번 집부터.
오케이.
내가 3번 잡아줄게. 왼쪽 감아가지고
어,
북한 2층이야 얘.
스르륵 한 대.
여기 이트.
어.
봐줄게.
바퀴 못 깨. 연막 안에 있다. 내가 이거 능선 올려줄게 또.
갈 거야?
다시 여기 3번 올려서 잡아줄게.
야, 삥 까봐, 삥 까봐.
확인.
너 삥 있어?
올려서 잡아줄 테니까 기다려봐 계속.
아니 2층 집 봐줘.
우측이야, 우측이야.
2층 집. 그래 그래. 2층 집 박아줘. 2층 집 박아줘. 뒤로 밖으로 봐줄게. 밖으로 봐줄게. 나 쏜다 무광에서.
나이스.
오우 쉣. 들어가봐. 집 들어가봐.
아, 이거 베릴 차이로 졌다, 진짜 방금. 나 회피 똑같이 갔는데.
어우 shit. Shit.
야, 트레이드 확실해지는 편이다.
Shit. 아 전판에 내가 당한 게 있었지? 어우 복수했다. 1번 간다 이거. 오케이 가자.
나 피 한 번만 먹고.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씨발.
오.
터치 가능한가?
제 피일이긴 한데. 나 터치해볼게, 이거.
안돼.
아, 근데 시간이 안 된다, 이거.
아니 씨.
어, 씨발.
지대로 불었다. 씨.
망각 너무 쏘는데.
시소리 메롱. 나왔어 온대기 밑에. 한 대 때려놨다. 2번가 나와있는데? 미쳤어요? 미치셨어요 진짜로? 아, 죽었어 씨발.
나와 있다고? 죽이러 감. 3번까지 간다.
봐주세요 2번.
예.
끝나면 또 감정적이다.
들어간다 쟤. 아니다 아니다. 들어간 거 같은데 바이.
망강 트럭이 있습니다. 망강 트럭 한 명.
아, 못 들어왔어. 고리 있을 거라지?
들어가는 모션이었네.
그래 들어가서 들어갔겠다.
망강 기절이다. 망강.
어, 두 기절 라스트 하나인데?
나이스. 망강 둘 기절.
어디 있는데 하나?
이거 하키 이거 하나 여기 갇혀있어.
건강으로 가자.
여기 그 3번 갈차고 안에 갇혀있거든.
후쿠야 이 집 있어라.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지금 들어가 살릴란다.
이거 아카나 바로 우리 그
요거 뭔지 알지? 이거 들어갈 수 있는 거, 파쿠르에서 들어갈 수 있는 거.
확인했어.
요거 차. 폭 가면 돼 그냥.
트럭. 하긴.
이제 살렸을 거야. 이제 살렸을 거야. 폭 가면 돼.
어디 있어?
죽여 빨리.
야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이거 안에 있을 거 안에 있을 거야.
기절 하나 기절.
형 넣어놨습니다 형님.
나이스하다!
야이카.
끝났나? 끝 아니잖아.
예랑나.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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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확킬 아니야?
끝났습니다 형님.
끝났어.
야랑나 나쁜 야나네.
예랑나 이게 나야.
나 아카리 잘하노. 후쿠버 잘하네. 아
그럼요.
아카니 말 바로 듣네.
미안 미안.
아카니 폭 가라니까 그냥 바로
아 그럼요.
바로 넣어버리네 그냥.
까버리네.
아유
폭 가라니까
씨, 아카니 씨야 물건이네
그럼요 형님.
하라는 대로 그냥
아
물건이네.
하라는 대로 다 해버리네 그냥.
어?
그럼요.
<laughs> 아카니 물건이네 물건이야.
이러니까 여기까지
어?
아
나.
젠지 써!
그럼요.
젠지 데려가! 그럼.
야 이거 투투해 투투.
진짜 먹다.
뭐야.
야 뭐야 나 어디야?
집에서 돈다. 이거 밑에 하신다.
어, 야, 나 아니야.
뭐야, 씨야.
하신 나 아니야.
여기
잠시만.
뒷가, 210.
3번 들어왔다.
3번, 3번, 3번. 3번 아니야?
아 살려줘 제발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연막 까드리겠습니다 형님. 연막 까는 중.
살았어 살았어. 갈게 갈게. 으씨 으씨. 아!
왜, 개새끼야, 왜?
<laughs>
아, 씨, 깜짝 놀랐잖아.
오케이 나 빼야 돼. 캐리. 이 정도면 캐리지. 몇 킬 했어요? 칭찬해주세요.
네, 멋있습니다 형님.
너 고마워. 역시 약간 자기 생각 잘하네. 누구랑 다르게. 아무도 안 했는데요?
비교 발언하지 마세요.
비교 방찬 얘기한 거 아니에요. 안돼! 아! 또 머리 맞았어. 또 머리 맞았어. 머리 존나 큰가 봐. 나 어떡하냐? 머리만 맞네. 머리만 맞아.
확인해요, 당신.
각세요.
쏘리.
중에 하나 빠지고.
이씨 총을 너무 감정.
핑필 핑필 4번 필이에요.
엎드렸다 엎드렸다. 이거 엎드렸다 이거.
4번 바위 위에 있어요.
2번 아예 꼭대기 쪽이야, 낮아.
알고 있어.
낮은 거냐고, 꼭대기 쪽이냐고, 아니.
기절이야 2번.
꼭대기.
지금 2번.
뒤로 뺀다, 뒤로 뺀다.
하나 더 하나 더 기절.
트위트, 뒤로 빼는 거 트위트.
어디?
그 여기 1번 애들, 1번 애들.
아 꼭대기 꼭대기 싸줘 꼭대기 싸줘.
꼭대기 쌓아놨어, 꼭대기 쌓아놨어.
북구 형 4번 잡았어?
꼭대기 3명. 미나스 꼭대기 3명.
한번 아직 못 잡았어.
4번 하나 있다잉.
확인했어.
아 그거 잡았네 피오 형이.
내가 잡았어.
아, 그래?
4번 잡았어. 내가 4번 잡았어.
아,
꼭대기 둘이 하나 안 보이는데?
꼭대기 3명이야, 꼭대기 3명.
하나 일로 넘어갔다니까, 여길로? 1번으로?
1번으로? 내 앞으로 넘어갔던 거지? 나 빠져겠다. 한가 물을게. 도망가. 꼭대기 셋.
M4 맞았다.
도망가. 아! 어이. 전 넘지 마라. 씨.
이번 속 북쪽 진행 봐줘.
1번 넘어가는데 뒤졌나? 아직 안 뒤지지 않았어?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씨발, 그만해, 제발. 아, 어디야, 어디야, 씨발, 어디야. 어디지?
아, 쏘리. 야, 좆됐다.
야, 내가 살려갈게, 내가 살려갈게,
뭐야, 구급구!
나 살릴만해.
내가 살려갈게.
나 이거 살릴 수
내가 네 자리 쓸게, 피오야.
꼭대기 세 마리, 꼭대기 세 마리.
너 어디야, 나 쏘는 거. 아, 존나 쏘는데 가까운데, 이거? 나.
나 투따야, 나 투따야.
꼭대 꼭대.
갈게, 바로 갈게, 바로 갈게.
꼭대기 하나 필 쳤습니다.
하나 남은 거 있잖아, 1번 쪽에.
꼭대기 세 마리.
1번 쪽 하나 남아있다. 조심해.
이거 뒤진 거 같은데 내가 그 끝까지 보다가 안 보여서 저거 위에 피킹한 거야.
꼭대기 야리면 제가 죽여버릴게요, 형님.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저만 믿으세요, 형님.
자, 뒷각 조심해.
약간 레이지 형의 대가리 박제해줄 텐가?
2번 각, 2번 각 조심해, 2번 각.
예,
얘네 in circle 치겠다.
얼마나 칠까 이거?
꼭대기들 이렇게 waypoint로 진행.
확인했어.
한번 해봐서 보여?
3번 들어가 있어라. 없을 거야.
들어가줘.
저긴 없을만 하지 않아?
들어갈게.
3번 해서 비었습니다, 형님.
없을 것 같아.
북쪽으로 온다. 북쪽 다시 있는 데서 쏘는 거 봐요.
여기서 없고요.
다시 있는 데서 쏘는 거.
아, 알겠어.
도로 건넌다, 이거. 도로 건넜다, 방금 이자. 중앙선으로. 하나 더. 둘 건넜다, 둘.
없을 것 같아. 서클 빼어가지고.
확인. 지금 2번 박았다. 2번 박았다, 애들.
왼쪽 꼭대기 쳐다본다. 3번. 3번 3명.
씨발, 나 첫발 왜 이래? 좀 핑이 하나?
알겠어.
아, 이걸 못 잡네.
기절.
이거 내 끝이 나이스 아킬. 블랙나인 나이스. 블랙나인 10 나이스.
Good. 바로 여기 붙어버렸잖아.
지금 더 있다.
치킨 왔나 본데?
하나 챔피언. 아, 이거 못 잡았다. 너 무조건 잡았다.
더 나왔거든?
자동 달리기 해놓고 <laughs> 갔다 가. 아, 죽겠다, 사람.
안녕하세요. 아, 저 내려갈게요.
이번에 싸운다, 나 계속.
네.
내가 이거 넣어놔줄게. 갔다.
아까 너도 봐.
이거 2번 봐줘야 돼, 아까 나 2번 쪽.
뭘? 네, 보고 있어요, 거기.
이거 둘 있어.
확인했고.
나얘 못 올라가게 그냥 마크만 할게 계속.
해줄 거 좀 넣어놔야 되거든. 잠시만. 잠깐만. 싸줘야 돼.
싸주고 있어, 싸주고 있어.
씨발 살려줘. 싸줘야 돼. 기다려봐. 이거 넣어놓고 와. 아 씨발. 살려줘.
저 위에 능선 머리 한 대.
이 새끼 파쿠르 뭐야? 개새끼. 뭐야 파쿠르 뭐야?
그거 물결표.
뭐지? 파쿠르 뭐야?
이놈 물결표. 아닌가? 아, 자 컨트롤, 자 컨트롤.
이 새끼 몰라 씨발 몰라.
자 컨트롤.
파쿠르 뭐야?
아마 자 컨트롤로 알고 있는데, 나.
이 파쿠르 뭐인 거야 대체?
두 팀 싸우는 중.
확인. 오른쪽 바위, 오른쪽 바위, 오른쪽 바위, 2번 바위.
방에 2번 봐요, 확인.
이건 봐요, 하긴.
뭐야, 나 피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이거 누가 쐈어 이번에? 끝, 2번 끝.
2번 끝, 2번 끝.
응, 이거 내 쪽 바로 붙어줘봐.
얘 하나 본다.
봐봐.
100방향. 수영 100방향.
아, 4번 봐줘봐.
수영 볼게.
왼쪽 무빙, 왼쪽 무빙, 왼쪽 무빙이야.
바로 붙으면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아까니 바로 붙어줘 그냥. 위에 찍게 이거.
네.
꼭대 형 기절했다 오른쪽 위.
내 왼쪽 봐.
앞을 좀.
내 쪽 사운드! 한번 봐줘.
저 봐줘야 돼, 저 봐줘야 돼.
내가 봐줄게.
앞을 좀.
나도 보고 있어.
내 머리. 둘 이상, 둘 이상.
거기 엎드려 엎드려. 거기 엎드려. 엎드려 있어. 잡아줄게.
둘 이상. 내 머리 맞을 수 있어?
내가 보고 있어야 내가 형.
아, 씨.
원래 내 머리 내민다.
나 죽었다.
아, 들어갔고.
기절, 기절. 바로 붙어봐. 아까나.
확인.
나이스.
기절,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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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폭구형 쪽에 있잖아.
중앙선 끝이네, 중앙선.
저거 하나 같은데? 왼쪽에 하나야. 내 기억으로. 여기 하나에 여기 둘.
확인했어.
집에 있다.
오른쪽에 둘이다. 오른쪽에 둘.
집에 있고.
그래서 엎드려 있었으면 잡아줬는데 까비.
왁김치님 깃털 열모 자라나라 깃털 깃털.
근데 핑 풀려가지고.
지금 나와야 된다, 이거. 나온다, 오른쪽으로 아까나. 중앙선.
집 끝, 열 끝. 3번 집은 끝났어.
3대2다.
1번이 두 명인가 본데?
4번 집은.
1번 오른쪽 깎는 중.
아, 확인, 확인.
쏘나 뒤. 필이다, 필.
나무, 썩은 나무 뒤. 오른쪽 하나 더.
하나 기절이에요.
기절. 라스트, 라스트 집.
야, 피 오른쪽 끝에 하나 더.
어디?
같은데?
라스트 집이야, 라스트 집이야.
썩은, 존나 야.
같은 애야, 같은 애.
아, 그러니까 여기.
집.
나 여기 하나 간 거 같아. 1번.
아니야, 집이 라스트 아니야?
핑이
집에서 총 쐈잖아.
아, 그래?
연막편이다 3번에.
3대1이야, 3대1.
아, 잘못 봤나 봐. 아, 쏘리, 잘못 봤나 봐.
집이 라스트야, 3대1.
좀
빨리 빨리 죽여 빨리.
바로 갑니다.
아, 나 스택이 높아서 못 살린다는 거야. 스택이 높아서.
삥.
아, 안 나온 것 같은데? 아, 끝에 있다. 이번 연막. 끝에 끝연막, 끝연막, 집 연막.
아, 나왔다. 끝에 연막, 큰 연막. 집이랑 가까이 붙어 있어.
끝. 나이스.
예.
네, 14kill nice. 너무 잘했고.
막판 야무지게 했고.
에?
응?
형 오늘 14kill이라고요?
14kill 했는데 방금?
응?
7kill이요.
5kill.
응?
5kill?
아, 거의 홍콩 몇 킬 했나?
14kill, 5kill, 19kill, 7kill, 26kill.
10kill 같은 0kill이요.